안녕하세요, 하카소입니다. 딩기딩. 오늘은 과연 누구를 그릴지 따라오시죠. 여기 머리 다 빠진 먹잇감 있는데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그려, 머리만 그려. 다 빠졌다며.
아니,
야, 다 여기만 그려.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그냥 구독자분들이 그걸 좋아해서 그런 거예요.
여기만 그려, 여기만. 여기.
얼굴 봐야 그리지, 얼굴 봐야 그리지.
여기만 그려도 빨리 그릴 수 있잖아.
머리는 다시 그려드릴게요, 이따가.
어.
예. 어우, 너무 근데
야, 너 머리 빠진 게 뭐야?
핸섬하게 너무 잘 꾸미셨는데.
아니, 머리 빠진 게 뭐냐고 지금 나같이.
아니, 근데 구독자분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불러달라 그래가지고.
너 말이 지나쳐.
아니, 근데 이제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뭘 근황이 어떻게 돼? 같이 하고 있으면서 방송.
<laughs> 얘기하세요.
요즘 최근에 근황 이제 열심히 하고 있고 사진 또 열심히 또 찍고 있고 하카소도 좀 많이 보고 있고 하카소 좀 약간 그래도 계속 대박 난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죠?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아, 겸손해지네.
입술이 이뻐요. 입술이 이쁜 거 알고 있죠? 입 닫아야지. 그래야 예쁘지.
아니 사무실에 내 거 그린 거 있잖아. 이상하게 그린 거. 그거 저 와이프한테 보여줬더니 이게 어떻게 오빠냐 그랬어.
아, 진짜요? 많이 사랑하시는가 본데?
그래.
와이프 자랑 좀 해주세요.
갑자기? 이 와이프 상냥하고 아주 좋고 현모 양처의 스타일이지. 근데 나는 사실 그리기 쉽지 않냐?
아니, 어려워요.
왜 어려워?
생각보다.
아니야, 나 같은 사람이 쉬워. 왜냐면 두상이 확 나타났잖아.
아니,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요, 선배님.
누가?
선배님. 그리고 선배님 왜 이렇게 움직여? 가만히 있어. 나 보고 가만히 있어요. 눈 똑바로 뜨고.
야, 화가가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아니, 활동적인 화가인데.
가만히 있어. 사람들이 반말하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런 건 아니고.
약간 좀 합리화시키는 게 없잖아.
확실히 선배님 미남형이긴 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지.
내가? 아, 그치.
예.
내가 젊었을 때
젊었을 때는 미남형이야. 내가 봤을 때. 머리 빠지기 전에는.
원빈 형이랑 나랑 한 살 차이야.
원빈 형이라고요.
나랑 한 살 차이. 77이고 내가 78이잖아. 빈이 형이. 근데 나는 근데 다른 애들보다는 얼굴 관상 자체가 힘든 관상이 아니야.
빈 형이. 네. 아, 진짜로 눈도 너무 땡그라가지고.
왜냐면은 내가 이 광대가 이런 게 발달돼 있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바로 그리기 이제 광대만 포인트만 살려주면 이거 되지 뭐.
수염 언제 미셨어요?
아침 7시 27분경?
왜 이렇게 회색이 많지?
회색?
네.
무슨 회색?
입술에, 아니, 털에 회색깔이 이렇게.
아, 트윈케이크 시멘트 색깔 발랐어.
알겠습니다. 이거 마무리 작업 중이거든요.
나 벌써 마무리 작업이야?
네, 거의 마무리 작업인데 왜냐면
야, 하카소.
근데 자세가 조금 건방지다. 똑바로 앉으세요. 왜냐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는 괜찮은데, 예.
그렇지, 그렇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게 기타분들이거든요.
기타가 뭐야?
구독자 애칭이에요. 기타 등등 할 때.
기타 씨, 반갑습니다. 우리 또 하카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재밌는 또 우리 하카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더 정성스럽게 다시 해주실래요?
기타 씨, 아이고 많이 도와주세요.
아, 이게 잘못했다.
야, 뭐야, 그리는 거야?
예?
그리는 거야?
네, 아니 이게 근데 조금 잘못됐어요. 이게 너무 크게 그렸어요.
나를?
예.
근데 나는 사실 포인트만 살리면 금방인데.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떡하지?
뭐야?
처음이에요. 약간 도화지를 너무 넓게 쓴 게.
야, 그 정도 얼굴 사이즈면은 엄청 큰 사이즈인데 나는 그 사이즈가 아니야.
제일 도화지를 크게 썼어요.
나를?
네.
아, 도화지는 크게 써서 좋지. 왜냐면 여백이 미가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여백의 미를 약간 살리는 느낌인 거예요.
너무 살린 거 아니니?
아니요, 아니요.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데? 봐봐.
자,
긴장된다.
일단 바로 보지 말고 카메라 살짝 응시해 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이게 뭐냐 이게?
<laughs> 아니, 이게 너무 <laughs> 이게 머리를 그릴 자리가 없네.
야, 뭐야라 꿈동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니, 코가 없잖아, 코가 지금.
아니, 코 이거 귀엽게 그렸잖아요.
야, 미관이랑 이렇게 차이 나는 사람이 어딨냐? 아니, 미관이란다. 인중이랑 이렇게 이게. 야, 잠깐만. 이거 머리는 하나도 안 그렸네.
<laughs> 아니, 그렸잖아요. 여기 그렸잖아요.
야, 이 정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가닥밖에 안 돼. 수염보다 머리가 많은 게 말이 되냐 이게? 어? 수염보다 머리가 많아. 야, 그리고 어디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어디 시골에서 농촌에서 진달래 따먹고 하는 친구들. 야, 아,
근데 이쁘게 잘 그려졌어요. 근데 진짜 지금 메이크업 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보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게 나라고? 아, 야, 이건 너무, 아, 이게 나야? 아, 이게 어떻게 나냐 이게. 아우. 아니 봐봐, 얼굴을 3등분 했을 때 이마가 반틈이야. 이거 봐봐라. 이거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인데, 야, 입에서 여 밑에 턱까지가 그대로 올렸을 때
근데 이게 미남 화관이잖아요.
이게
예, 관상적으로는 미남적이에요. 예, 관상적으로는.
그래.
우리 기타분들도 같이 봐야 되니까.
예, 우리 기타분들 같나요?
<laughs>
예, <laughs> 같은가 봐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하카소였습니다.
지금까지 용카소였습니다.
그만해 이제.